아메리카노 한잔 하신 거 드리겠습니다. 네네. 네 감사합니다. 뜨겁습니다. 조심히 드세요. 네 감사합니다. 네 우리 방문과 행정사에 장점? 장점. 장점 뭐가 있을까요? 우선은 결과로 네. 보여드릴 수 있다. 이거 어떻게 음. 된 거야 지금? 그선 사실 이거는 <laughs> 제가 일단 했을 아, 때부터 아, 있던 아. 거야. 행정서 준비 안 하시나요? 시험 준비는? 아직까지는 아. 준비할 마음이 아, 아직은 아, 없는데 그래요? 뭐 네. 기회가 된다면. 과장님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. 아 만약에 하면 과장님보다 빠르게 선배로 합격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? <laughs> 자 오늘 20대 수강생, 어, 20대 아. 수강생. 어, 제 강의를 왜 듣고 계신가요? 일단 제준 쌤은 뭐 커피숍에서 대학하면서 아, 그, 아, 예, 뭔가 그런 수업을 아, 듣는 듯한 아, 그런 그런, 네, 아, 그런 느낌이. 근데 행정학과에 재고 안 들으세요? 네. 행정학과에 재고 안 들으세요? 자, 어... 행정사를 공부하신 이유가 뭐이신가요? 정사를돈 네. 벌려고. 아, 돈 벌려고요? <laughs> 돈 버는 거 확실한가요? 아, 약간 아니? 지금 네. 하고 있는 거에 네. 약간 시너지가 네. 될것 같아가지고. 아, 진화지가 네. 될거 같아 가지고. 아, 진화지하고 네. 확실한가요? 네. 나이대가 20대? 30대요. 30대요? 이거 20대였는데. 네? 20대였잖아요. 저 10대. 10대요? 아, 10대요.